그 드라이버
어.
도대체 뭐야 저거? 허인회 프로의 흉내를 내도 될 것 같습니다. 캘러웨이 에이아이 스모크의 미니 드라이버입니다. 안녕하세요. 강성진 액션골프의 강성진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비즈플레이 원더클럽 오픈 with 클럽 칠십이 그 대회에서 허인회 프로가 정말 대단한 활약을 하면서 역전승을 일궈냈잖아요. 무려 다섯 타 차의 역전 우승을 일궈냈는데 그 드라이버,
다음 샷에 좀 영향을 줄 수 있을 정도로 크게 놀랄 수 있을 만한 선택이었고요.
네. 저쪽에 다리가 있어서 저는 좀 공간이 있는 줄 알았는데 다시 보니까 아예 없네요. 네.
와, 정말 이 선택 그리고 떨어지는 지점까지 소름이 돋을 정도로 허인회 선수가 연장전 분위기를 이끌고 있습니다.
캐리로. 네.
어, 소름이 좀 돋았습니다. 정말 심장이 커야 할 수 있는 선택일 텐데.
아, 네. 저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어? 화면으로 보기에는 원래 사용하던 드라이버보다는 살짝 조금 작은 것 같고, 어 이거 뭐야 도대체, 저거 뭐지? 이거더라고요. 여러분, 캘러웨이에서 미니 드라이버가 나왔어요. 아, 이렇게 핫한 아이템이 어 캘러웨이에서 미니 드라이버가 출시가 됐는데, 아니 이거를 허인회 프로가 필드에서 직접 사용해서 우승을 일궈냈어요. 이거 대박 아닙니까? 어 저거 뭐야? 바로 검색해가지고요, 캘러웨이 달려가서 바로 대여해 왔습니다. 아주 깔쌈합니다. 아주 날렵하게 생겼고요. 패러다임 에이아이 스모크 삼백사십, 삼백사십 씨씨의 미니 드라이버라고 여기 써 있고요. 음, 예, 트리플 다이아 느낌의 디자인입니다. 맥스 디자인은 아니고요. 자, 야, 삼백사십 씨씨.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드라이버가 사백육십 씨씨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한 백이십 씨씨 정도를 줄여놓고, 야, 허인회 프로 대단하죠. 이걸로 필드에서 직접 세컨 샷용으로 이걸 사용했단 말이죠. 그리고선 우승을 일궈냈어요. 자, 그래서 오늘 강성진 액션 골프가 미니 드라이버, 캘러웨이 미니 드라이버 시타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샤프트 스펙은 음, 텐세이의 육십 그램대 S예요. 육십 그램대 S. 드라이버로 사용하기에는 어, 제 스펙하고 맞습니다만 이 미니 드라이버다 보니까 길이가 조금 짧죠. 제가 비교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가 사용하는 캘러웨이 Ai SMOKE Max 드라이버고요. 미니 드라이버는 요만큼, 이 정도 길이만큼 짧습니다. 짧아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또 다른 삼 번 우드하고의 길이를 비교해 볼까요? 드라이버 길이, 미니 드라이버, 얘가 삼 번 우드. 삼 번 우드 길이네요. 여기는 골프존 시스템이고요. 지금 미니 드라이버고 체적이 작은 만큼 티 높이를 삼십 밀리미터로 설정해 놨습니다. 와우. 와, 뭐야? 캐리거리가 이백이십, 비거리가 이백삼십팔. 웬만한 드라이버하고 거-, 거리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지금 스팟에는 정확하게 맞았고요. 와, 뭐 이거저거 생각 없이 그냥 가고 있-, 치고 있습니다. 똑바로 가고요. 방향성 좋고요. 물론 드라이버 대용으로 미니 드라이버를 사용하는 데에는 거리적인 부분은 어느 정도 감수를 해야 될 거예요. 방향성이 중요하겠죠. 방향성. 두 번의 샷은 아주 마음에 들게 페어웨이에 정확하게 안착할 수 있는 방향성을 제공을 했고요. 사정없이 한번 쳐볼게요. 똑바로 갑니다. 똑바로. 아주 spot, sweet spot에도 잘 맞고요. 캐리거리 이백이십육에 토탈거리 이백사십오 미터가 나오면 뭐 드라이버하고 다를 게 없잖아요. 아, 지금 타감도 굉장히 좋고요. 역시나 샤프트가 그 삼 번 우드처럼 좀 짧고 이 워낙에 텐세이 이 샤프트가 갖고, 갖고 있는 그 특성 때문인지 짱짱하게 받쳐주는 그 느낌이 있어서 일단은 저는 이렇게 시판용으로 나오는 양산형 텐세이도 저한테는 잘 받아줍니다. 잘 갑니다. 똑바로 잘 가고 있고요. 보시면 헤드에 약간 toe 쪽으로 맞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약간 세미 페이드가 걸리면서 비거리 이백사십 미터 충분히 드라이버 대용으로 손색 없습니다. 네, 약간 아, 아래쪽으로 맞아서 약간 탄도가 낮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똑바로 똑바로 페어웨이 한가운데 본대로 바로, 바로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허인회, 허인회 프로님 한번 흉내를 내볼게요. 이게 페어웨이에서 롱홀에서 페어웨이 세컨 샷용으로 과연 가능한지, 요 공을 이렇게 바닥에 내려놓고 바닥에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페어웨이에서 잘 칠 수 있을지, 잘 공이 타격이 될지. 그렇지만 허인회 프로는 프로니까 잘 쳤겠지. 당연히 프로니까. 와! 약간 그렇죠. 어, 사이드 스핀은 좀 많이, 많이 먹었네요. 사이드 스핀 칠백까지 먹는 바람에 우측으로 조금 공이 휘긴 했습니다만, 와, 비거리, 캐리거리 이백십삼 미터, 비거리 이백삼십이. 페어웨이에 내려놓고 세컨 샷으로 삼 번 우드 이상의 성능을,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좋아요. 이거 봐. 잘 가요. 캐리거리가 이백오 미터, 이백 미터를 훌쩍 넘기기 때문에 총거리는 이백이십육 미터. 좋습니다. 페어웨이 우드로도 활용이 가능한, 이렇게 되면 뭐 조금만 연습해주면 아주 그냥 <laughs> 허인회 프로의 흉내를 내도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쉬워요. 너무 쉽습니다. 약간 우측으로 아주 미세하게 우측으로 갔지만 페어웨이를 지켜줍니다. 드라이버 입스가 왔었을 때 그 미니 드라이버로 드라, 드라이버 입스를 탈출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 캘러웨이의 기술력으로 미니 드라이버가 출시됐다는 건 굉장히 반가운 소식입니다. 그러니까 드라이버 입스를 혹시나 앓고 계신 분들은 입스 탈출용으로 정말 추천드립니다. 캘러웨이 역시 기술력이 짱입니다. 캘러웨이 에이아이 스모크의 미니 드라이버입니다.